공이 치시는 게 보이기 때문에 지 계속 굉장히 빨리 눌러 주거든요. 셨네 저는 우선 원하는 건는 이거 아닌데. 안, 빨간 거맞그 작업에 딱 거에. 내가 어제 붙이러 하니까 또더 갖고 올게. 빨리 갖고 와. 너가. 아니야, 네가 숙련이 아니야. 상전이야. 개새끼가 아니고요. 이 <laughs> 나이 개새끼 빨리 <웃음> <웃음> 개아이개새끼 아니 니가 간다고 아, 네가 <놀람> <빨리 말한> <놀람> 아니 니가 간다고 많이 데왜래 아니 <놀람> 가이 개새끼야 어 ㅋ ㅋ 도에서도 하긴 하더라 <놀람> 좀 내려가야 확실히 네. 내려가야 많지 시야에 여도 배삭지에서 하다가 죽었잖아 뭘? 야내 네, 어, 그래 프로 네, 또 걸려라 잘 지내고 있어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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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놀람> 아직 디... 또, 그, 그게 있어요? 연장하신 것 같은데. 계속 연장해서 받으신 것 같아요. 2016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연장, 2년씩 연장해가지고 25%씩 받으셨었거든요. 아, 그, 그게 정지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그게 그렇게 된 거예요? 전, 정지되어 있는 상태에는 약정이 지나가지 않아요. 그래서 멈춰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해지 하시면 94,640원 이하도 나오세요. 아, 네. 이제 네. 하실 거예요. 네. 그러면은 미 약은 뭐이에 대한 장소 고 있을까? 시는 처음에 저에 살아난 널래난 칩스 12kg